안녕하세요, 쿠쿠크루입니다. 저희가 오늘 아침에 게임을 했거든요. 근데 그걸 준수가 꼴찌를 했어요. 그래서 벌칙을 받아야 되는데 이번 벌칙은 문신이에요. <laughs> 땀 흘리고 있어.
와, 부럽다.
감사합니다.
넌 이제 못생겨.
성원해. 김준수의 문신이 완성됐습니다. 자, 한번.
아니, 내가 불러올게.
네.
준수야.
봐봐.
봐봐, 어떻게 됐는지.
<laughs> 봐봐.
봐봐. 문신은 평생 가는데.
평생 똥새끼.
더러? 아니, 왜 똥을 거기, 왜 그랬어?
조금만 더 컸었으면 좋겠다.
여기다 이제 꼬해, 꼬.
와.
여기다 꼬해.
자, 대단하다 김준수.
와, 진짜 병신이다.
짱이야, 짱.